안녕하세요, 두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브랜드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몇몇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인기가 있는 브랜드긴 하지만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소개가 되는 거는 처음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고낙입니다. 오늘은 소개해드릴 제품이 정말 많으니까 리뷰 바로 시작해볼까요?
두지 리뷰.
이 제품은 고스트 자켓 SS 브라운 컬러고요. 첫 번째로 느꼈던 점은 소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코튼이랑 폴리에스터 나일론 혼방이거든요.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만져봤을 때 느껴지는 촉감도 굉장히 스웨이드랑 비슷한 느낌이고요. 보통 요즘에 나오는 옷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퍼 위를 살짝 덮어서 노출을 좀 줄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과감하게 노출을 선택한 부분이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었고요. 이 부분 보이시나요? 사실상 이게 실용도를 생각을 하면 크게 의미가 있는 디테일은 아니긴 하거든요. 이 디테일 하나만으로 감성이 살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이거 하나만 없으면 평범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과감한 시도 하나만으로 고낙 특유의 무드가 갖춰진 것 같아요. 이번엔 블랙 컬러인데요. 진짜 이 제품이 인기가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restock이 됨과 동시에 바로 품절이 된 제품이잖아요. 제가 보고 있는 이 느낌을 최대한 똑같이 전달하고 싶은데 이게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어요. 이 블랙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약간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오묘하게 섞이면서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이 특유의 블루종스러운 느낌? 거기에 오묘한 이 자켓스러운 느낌이 섞여서 활용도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아무래도 브라운보다는 블랙이 좀 더 무난한 컬러다 보니까 제품 특유의 감성을 찾으시는 분들은 브라운 제품을 구매해서 최대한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블랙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요들 자켓이에요. 고낙의 carryover 제품 중에 하나죠. 개인적으로 요들 자켓을 쭉 입어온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과감하게 이전 버전은 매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전 제품도 너무나도 좋은 퀄리티였지만 진짜 더 완성도가 높아졌어요. 그 소재 특유의 촉감이랄까요? 그게 너무나도 좋은데 이 스티치 보이시나요? 이번에 고낙에서 봉제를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는데 정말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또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이 소매 부분의 밴딩인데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소매 부분의 통을 조절을 할 때 단추만 가지고 조절을 하면 좀 끼거나 활동성에 지장을 받을 때가 많거든요. 단추뿐만이 아니라 이 밴드 끝에 고무줄 밴딩으로 처리를 해서 착용자의 활동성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신경을 썼더라고요. 이 부분 또한 정말 너무 섬세한 디테일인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초어 자켓 차콜 컬러를 가지고 와봤어요. 블랙이랑 차콜에 있는데 둘 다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죠. 정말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는 이 제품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했어요. 실제로 입어봤을 때 이번 제품들 중에 가장 만족한 제품들 중에 하나거든요. 정말 차원이 달랐어요. 기존에 있던 워크 자켓류들은 어떻게 보면은 기존 워크 자켓에서 너무 벗어나지 못하거나 혹은 지나치게 벗어나거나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그 중간의 밸런스를 완벽하게 잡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디테일이 중요하죠. 소매 부분의 바텍을 통해서 겹겹이 쌓이는 유려한 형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소재적으로 굉장히 라이트한 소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몸에 착 감기는 실루엣이 고낙만의 무드를 표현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고낙끼리 잘 어울리겠다, 이런 빈티지한 무드에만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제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밸런스가 가장 큰 특징인 제품이거든요. 꼭 고낙 제품이나 이런 빈티지한 컬러가 아니더라도 기존에 사용하시던 chino 팬츠나 데님에 매치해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하게 코디를 짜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 제품을 가장 추천드릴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라이너 자켓 블랙 컬러예요. 제품 자체의 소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요. 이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 몸에 딱 감기는 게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몸에 달라붙지 않는 느낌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고요. 요즘에 라이너 자켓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와중에 좀 두꺼워서 형태가 너무 잡혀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 또한 굉장히 얇고 경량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 착 감기는 실루엣을 보여줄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너 자켓의 가장 큰 매력은 여름이나 봄쯤에는 아우터를 활용을 했다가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는 가을쯤에는 이너로 활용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또 이 라이너 자켓이 너무 두꺼우면 레이어드로 활용하기 또 적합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이너 자켓이 이번에 경량으로 나온 건 여러모로 굉장한 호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제품은 라이너 자켓 머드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앞에서 블랙에서 설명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어깨에서 팔 부분으로 내려오는 이 패턴, 또 이 절개 디테일이 겹겹이 층을 주는 형태의 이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었어요. 이 지퍼 또한 two-way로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이 스냅을 활용해서 잠글 때도 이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번 머드 컬러는 컬러에서 주는 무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빈티지하게 코디를 해봤어요. 이너 셔츠는 차콜 계열로 매치하고 바지는 올리브 계열로 매치를 해서 톤을 좀 비슷하게 가지고 가봤습니다. 이번 제품은 스켈레톤 팬츠 로지 브라운 컬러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번에 2.1 버전으로 출시가 됐는데 이 로지 브라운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 curved한 디테일이라든지 이 다트 디테일 또한 너무나도 매력적인 제품이었어요. 그 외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면 바지 소재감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이 착용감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아진 걸 느낄 수 있고요. 요즘 플레어 팬츠 많이 보이는데 고낙에서 플레어 팬츠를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소신 발언을 해보자면은 이전에 출시했던 스켈레톤 팬츠랑 비교를 했을 때 물론 더 부드러워진 건 사실이지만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조금 더 두께감이 느껴져서 SS에 출시된 제품인데 소재를 조금 더 얇게 혹은 조금 더 시원하게 가져갔으면 어떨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네요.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뼈바지는 디자인만으로 너무나도 유니크한 제품이기 때문에 만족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스켈레톤 팬츠 dusty 올리브 컬러예요. 올리브 컬러에 dusty함이 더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에서 보셨던 머드 컬러랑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컬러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을 볼 때마다 느끼는 점은 확실히 고낙이 추구하는 건 극단적으로 화려한 무드보다는 아는 사람 눈에만 보이는 그런 세세한 우아함인 것 같아요. 이 팬츠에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 올리브, 머드랑 유사한 컬러를 가져갔기 때문에 상의를 좀 더 힘을 뺀 듯한 느낌으로 가지고 가봤어요. 셔츠에는 고스트 자켓 블랙 컬러로 매치를 해봤는데 이런 느낌으로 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two panel 사이드 지퍼 팬츠 블랙 컬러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룩백에 살짝 공개가 됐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그때부터 기다렸던 사람 중 한 명인데, 진짜 실제로 만나보니까 감동이었어요. 이런 디테일을 신경을 쓰려면 제작자가 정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을지 진짜 상상조차 안 되는데요. 코튼과 나일론이 혼방이 되어 있는 소재인데요. 트랙 팬츠 같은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러한 트랙 팬츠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이 100% 사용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너무 바스락거리기도 하고 땀 흡수도 안 되는 점이 개인적으로 아쉽거든요. 여기에 코튼이 혼방이 되면서 그러한 단점을 싹 잡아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일단 가장 만족을 했고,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수록 점점 커지는 실루엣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옆에 사이드 부분에 있는 지퍼를 활용을 해서 여기에서 더 과감하게 bulky한 실루엣으로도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어쩌면 이 부분에 있어서 불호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수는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디까지나 bulky한 실루엣으로만 착용을 해야 된다면 불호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루엣이 착용자의 입맛에 맞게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냥 완전한 그 코였어요. 이번에는 other 컬러인 올리브 컬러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블랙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트랙 팬츠 같은 유형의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유형이라고 하면, 이번에는 올리브 컬러다 보니까 디테일을 좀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이 특징인데, 활용도 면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올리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로 상의에 포인트를 준다기보다는 하의에 포인트를 줘서 블랙, 네이비 혹은 차콜 같은 컬러를 사용을 해서 오히려 팬츠 쪽에 포인트를 준다는 느낌으로 코디해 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대표님과 얘기 나눴던 것처럼 최대한 소신껏 설명드리기로 했으니까 한 가지 단점을 꼽고 가자면, 이 사이드 부분에 있는 지퍼가 가장 이 팬츠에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이 지퍼를 열고 닫을 때 안감이 찝히는 경우가 살짝 있더라고요. 물론 당연히 착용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숙련이 되고 문제없이 착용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런 불편함이 약간 있었다 정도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두지 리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어쩌면 고낙을 이미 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제 영상을 통해서 처음으로 접하게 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이외에도 앞으로 출시될 제품들까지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촬영에 협조해주신 고낙 관계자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지금까지 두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